서초구청장 전성수입니다. 어, 앞서 고선재 서초구의회 의장님 어, 말씀 들으면서 아, 무엇보다도 일자리든 음악미술이든 일상이든 아, 정말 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서로 불편함이 없이 공존하면서 어, 앞서 우리 함께 만드는 더 나은 세상 서초, 어, 바로, 어, 바로 여기에 아마 그 뜻이 담겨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어, 얼마 전에 함께 했던 어, 우면산 무장애 숲길 그 이 단계 어, 개장을 하는 그 자리에 어, 실제로 우리 전동 휠체어를 어, 타고 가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좋은 시간 보내세요라고 하니까 그 보낼 때 그분 표정도 참 좋았고요. 저도 되게 참 따뜻해서 어, 정말 의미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어, 이와 같은 일들은 어, 우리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 서초구의회 의원들과 함께 또 어, 우리 최호정 의장님 참석해 주시고 계시는데 서울시 의원님과 함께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어, 함께해 주시는 어, 조은희 국회의원님 그리고 신동욱 국회의원님과 함께 모든 분들이 아, 우리 장애인들이 일상에서 그런 불편함이 없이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낫게 내일을 더 기대할 수 있는 어, 그런 서초를 함께 만들어 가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한 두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요. 조금 전에 우리 한누리 오케스트라가 정말 멋진 선율을 정말 조화롭게 어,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린 것처럼 어, 우리 서초 문화예술회관에 지금까지 정말 오랫동안 오랫동안 없었던 엘리베이터가 어, 얼마 전에 오픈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그 사이에 그냥 일 층에 있는 아트홀만 겨우 이용을 할 수가 있었는데 어, 우리 보행약자들이 어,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어, 외장으로 엘리베이터가 어, 올라가서 사 층까지 할 수 있는 것. 즉 우리 아시는 것처럼 일 층에 우리 늘봄 카페가 있거든요. 늘봄 카페에서 어, 있는 우리 장애인 바리스타에서 진짜 어, 향이 있는 어, 커피를 딱 받아가지고 그리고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사 층에 있는 어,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 공간으로 가는 모습을 어, 상상을 해보면 제가 기분이 좋았어요. 그거 하나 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또 앞서 어, 일자리도 말씀을 주셨는데 어, 이와 같이 하는 일들은 이런 공적인 영역에 있는 분들뿐만 아니라 민간 기업에서도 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서초에 본사가 있는 우리 기아 어, 자동차 기아에서 어, 우리 청계산 입구역 가까이에 있는 어, 주, 민간 어, 서로 협력하는 주차 복합 건물에 거기가 장애인 표준 사업장이 <clears throat> 어, 들어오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clears throat> 어, 우리 어, 장애인들한테 어, 진짜 내가 갈 곳이 있고 할 일이 있는 바로 그런 표준 사업장이 어, 기아 어, 자동차에서 진짜 지-, 우리 지역 사회를 위해서 공헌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약 한 이백오십억을 어, 투자, 투자를 어, 해 줄 예정입니다. 무엇보다도 거기에 어, 우리 장애인들이 진짜 우리 서초에 본사가 있는 기아차가 그런 표준 사업장이 만들어져서 거기에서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소중한 공간이 아마 대략 한 유월 달이면은 아마 착공이 될 텐데요. 무엇보다도 저는 굉장히 기쁘다. 저는 그래서 앞서 이 표를 보면서 저는 여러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어, 투게더라고 하는 것, 그리고 베터, 어, 라고 하는 그 부분들을 보면서 아, 우리 장애인과 비장애, 적어도 서초에서는 장애가 장애되지 않는 바로 그런 서초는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부분들이다 어, 라는 의미에서 여러 생각이 막 교차가 되어져서 아, 저도 더욱더 어, 더 어, 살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요. 어, 또 이 자리에 무엇보다도 진짜 오늘, 어, 우리 이 자리에 하는 행사뿐만 아니라 우리 앞에 마련되어 있는 굉장히 많은 곳곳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총괄적으로 준비해 주신, 어, 우리 준비위원장이신 우리 이재용 관장님, 그리고 함께 해주고 계시는, 어, 우리 단체장님, 그리고 시설장님. 제가 그 잠깐 옥상에 가서 한번 전체적인 배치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봤어요. 거기에 각각의 부서들마다, 어, 진짜 준비를 진짜 정성스럽게 하셨겠다, 어, 하는, 어, 생각이 되어져서, 어, 늘, 어, 내가 함께하는 바로 우리 장애인들을 위해서 늘 애써주시는 우리 단체장님과 그리고, 어, 우리 시설장님, 그리고 함께하는 모든 관계자 여러분들께, 어, 저도 거기에, 어, 일조를 하면서 당연히 그리고 정말 수고 많으셨다. 그리고 그 수고로움이 더 빛날 수 있도록 더욱더 알뜰살뜰하게 잘 살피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어, 내일 장애인의 날, 앞당겨서 하는 오늘, 어, 우리 장애인의 날 또 기념식, 그리고 펼쳐지는 여러 행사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자,